자신이 갑갑해졌다면 남을 배려한 것이 아니고 잘난 척을 한 것이다. 잘난 척을 하면 어려워진다. 인간에게 가장 큰 자산 중 하나는 시간이다. 상대를 이해시키지 못하면 윗사람이 될 수 없다. 묻지 않는 자에게 답을 주면 간섭이 된다. 잘못된 습관 때문에 더 큰 어려움이 온다. 답답한 사람이 남 탓을 한다. 큰일 때문에 잘못되는 것이 아니고 작은 잘못 때문에 큰일이 생기는 것이다. 시간은 귀중한 에너지이다. 낭비하면 어려움을 당한다. 남 탓하지 마라. 남 탓을 할 때마다 한 계단씩 내가 떨어진다. 상대를 구속한 대가는 정확하게 아픔으로 그 대가를 받게 되어 있다. 어제의 답이 오늘의 답은 아니다. 어려워졌다는 것은 분명히 잘못 살았기 때문이다. 상대를 존중하지 않으면 상대의 힘을 나누어 쓸 수 없다. 화가 난다는 것은 남을 이해시키는 실력이 부족하다는 것이다. 남을 배려한다는 것은 그저 관심을 두고 바라보는 것이다.